국고 구경시켜드려요? 국고 한번 봐봐요. 어, 네, 국고 한번 볼게요. 혹시 방송에서 다 보이니까 혹시라도 제가 그 막 국고에서 막 뭘 털어간다 싶으면은 그냥 와서 날 죽여도 상관없어. 어, 막 잠깐. 네, 컨트롤 고작. 뭐 얼마나 뭐 국고가 어마어마하길래. 국고가 저 밑에 있는 거 맞죠? 그쵸? 내려갈게요. 어, 깜짝이야. 하늘에서 사람이 떨어져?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뭐 물론 아시겠지만 전부 다 지금 게임 모드가 없이 게임 플레이를 즐기는 야생 서버다 보니까요. 이거 짓는데도 진짜 어저 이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 잠을 안 잤어요 지금. 국고가 어디 있는 건데? 여기 있는 게 다 국고라고? 목, 목재 가공품, 귀, 귀금속, 광석. 아, 다이아는 없네요 그래도. 음. 아, 다이아는 아, 아, 이초홍 씨가 다 짚고 있구나. 아. 야, 느엘아, 그 방송 보고 있지? 야, 다른 집안은 보면 알겠지만 그 엄마가 다이아 관리를 다 한대요. 야, 우리도 다이아를 그 내가 관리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느엘아. 느엘아? 느엘아? 대답이 없네. 주는 거예요? 금을? 아니, 블레이즈 블레이즈 막 뭐 이게 지금 준다기보다 나한테 버리는 기분은 뭐지? 주는 건 주는 건가? 주는 거겠지? 뭔가 책인데 잠깐만. 이게 무슨 책이야? 마법 부여대체 보호. 와우! 와우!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올려놓고 이렇게 섞는 건가? 난 쓰는 법도 잘 몰라. 아, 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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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루. 그렇구만. 야, 아무튼 야, 진짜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까지 발전했다는 게 지금 몇 명이에요? 총 지금 이초홍 씨의 그 지금 종족이 지금 몇 명이에요 지금? 인원수가 인원수가 세 명? 세 명?
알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느에라, 느에라, 뭐 사람 수가 부족해서 건물을 못 짓겠다고 느에라! 저흰 지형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야, 여기 지형은 새끼야, 지형을 지금. 오, 고마워요. 그럼 가볼게요. 안녕. 오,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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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야, 아프다. 오유 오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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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휴, 근데 이쪽 맞나? 모르겠다. 핑계는 이 새끼들. 자, 이제 이 취향내 한번 가볼게요. 이 취향내 어떻게 생겼죠? 내가 이 취향내 가서 볼 거야. 근데 만약에 만약에 말이야, 어? 클래스가 우리보다 좀 더 뛰어나잖아. 그럼 얘 죽었어. 야, 얘, 얘네는 지금 세 명이래, 이 양반. 야, 이것들아. 우리가 한 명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건물이, 어? 아, 맞다. 방향. 잠깐만. 어, 자, 아닌 것 같아요. 네, 방향 잘못 간 것 같죠. 네, 이쪽도 아닌 것 같아요. 저쪽인 것 같아요. 제가 일로 왜 왔을까요? 제가 왜 일로 갔을까요? 음, 그러니까 말이죠. 그리고 포션. 포션도 우리가 좀 지금 전문적으로 만들 사람이 한명 필요하거든? 포션. 그치? 지옥은 우리도 뚫었어요. 근데 포션을 생각 안 하고 있었지, 애들이? 아, 맞다. 그 얘기하는 거 깜빡했네. 얘기를 깜빡하고 아, 전달 안 하고 갔어, 지금. 잠깐만요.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오우, 오우, 오우. 자, 가봅시다. 제가 지금 외교 활동을 간 이유가 뭐냐면은요. 아예 그 서버 관리인 입장에서는 일단은 냅뒀지만, 아차. 이게 야생 서버에서 더 이상 플러그인으로 인한 다른 거를 터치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풀어놨거든요. 자, 저쪽에다 가서 먼저 외교를 해야겠죠. 얘기를. 사전에 미리 통보하는 거예요. 잠깐만. 여기 맞나? 여기 아닌 것 같아. 그치? 그치? 또다시 길을 헷갈렸죠? 이쪽이 맞네요. 여기 어디야? 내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거니? 왜 산이지 갑자기? 그쵸? 어우. 야, 잠깐만. 넌 됐어. 됐어. 어우. 오우. 오우, 잘 보인다. 오우. 안 끊기다. 오우. 엄마! 아무도 안 봤겠지? 티피 쓰면 안 돼. 티피 쓰면 안 돼요. 그건 내가 용납 못해요. 괜찮아. 쫄지 마. 다 왔어. 걱정하지 마. 다 왔어. 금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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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얘 잠시, 잠시 잠깐 헷갈렸을 뿐이야. 걱정하지 마. 다 왔어. 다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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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휴. 아까 전에 한 번에 말하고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걸 왜, 왜 까먹었지? 다른 게 아니라 그겁니다. Mob spawner. <laughs> 어이구, 손에? Mob spawner 얘기인데, mob spawner를 이게 만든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혹시라도 mob spawner를 만들 예정이면은요, 그게 공공의 적으로 간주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 서버 자체 내에 만들어지는 몹들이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mob spawner를 만들 거면은 들키지 마라. 그리고 들키게 되면은 국가 간에 서로의 이익에 뭐 반하는 행위를 다른 국가에 피해를 끼쳤다는 것으로 간주를 하고 적으로 간주를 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기 위한 그런 건데, 잠깐만. 네, 빗나갔죠. 여기 이쪽이죠? 저기네. 어, 잠깐만. 어, 우회전, 우회전. 아차. 어? 요. 헤이. 헤이? 어, 졸았어. 그, 딴 게 아니고요. 저기, <clears throat> 어, 어, <clears throat> 어, 음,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음. 일단은, 그, 전달할 사항을 전달을 못하고 갔는데, 어, 양쪽 국가, 모든 국가가 일단은 확실하게 이 맵 서버 전체에 나올 수 있는 몬스터의 양이 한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mob spawn을 혹시 만들게 되면은 적으로 간주한다는 사실을 미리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혹시라도 약점 잡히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만들더라도 뭐 들키지 않게 만드시든가, 혹시라도 나중에 걸리게 되면은, 이게 방송 보는 시청자들도 있잖아요. 그쵸? mob spawner가 있다라고 의심되는 쪽은 무조건 공격을, 할머니가 안 계셔서.
아니, 그러니까 전달 부탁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전달하려고. 말씀드리려고. 전달하려고 온 거야, 전달하려고. 유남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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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목에 가래가 끼. 알아들으셨습니까? 어휴, 갑자기 무시무시한 걸 건. 둘 사이에 갑자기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래서 어떻게? 아니, 알겠냐고요. 아니, 알아들었으면 뭘 계속 뱉으면서 얘기를 해. 내가 개야? 어? 주니까 받긴 받아요. 할게요. 혹시 이춘향네 쪽 국가는 좌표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세요? 너무 또 멀어. 좌표가 어떻게 되나요, 그쪽은? 말을 해, 말을, 말을. 신전 정면에서 백, 천. 뭔 말이야? 신전 정면에서 백, 천은 뭔 말이지? 신전 정면에서 천? 아, 거기 리스폰 지역 말하는 거구나. 신전 그쪽. 오케이, 그럼 이쪽 타고 가면 되겠네. 여기 어, 뭐 가지고, 잠깐만. 이거 말고, 저기 잠깐만. 여기요? 저기요. Where, where, where should I go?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영어, 와, 영어 배우고 있어요, 요새. 영어 잘하려고. 아무튼 어디로 가면 되지? 거기. 그 신전 가는 거기 지하도. 거기를 딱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신전 입구에서 직진으로 천. 진짜 완전 깔끔하게 갔네. 여긴가? 대전형님께서 별풍선 한 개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그럼 갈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 이쪽 가야 되지? 이쪽인가? 이쪽 라인 맞죠? 그쵸? 여기요? 아유, 뭘 또 그렇게 막 엎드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갈게요. 아유, 대접 잘 받고 가요. 갈게요. 자, <clears throat> 아, 목이 그때 상한 다음부터 계속 낫질 않고 있네요. 목이 좀 <clears throat> 많이 <clears throat> 좀 듣기 좀 그렇죠. 죄송해요. 아, 큰일 났네. 자, 일단 갑시다. 계속해서. 어. 뭐 금방 가겠죠? 금방 갈 거예요. 가자! 이거를 최대한 빠르게 가보자고.
맞다, 어제 느엘님이 아이템 날려먹은 거 알고 계신가? 내가 아까 영상 봤어요. 시청자분들이 그 팬카페에다가 만들어서 제보를 해줬더라고. 그래서 그거 보고서 바로 혼냈어요. 엉덩이 찰싹찰싹 때려줬죠. 아, 이 춘향네도 갔는데 내가 또 실망하는 거 아니야 또? 어? 막 갔는데 막 의리번쩍 해가지고 막 기미티는 뭐 했냐 막 그런 소리 막 올라오고, 그런 막 건축가 느엘이 막 채찍질 하면서 너 이거밖에 못하냐 하면 또 느엘이 또 울면서 아유 여기 치대가 이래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아버지, 사람 좀 더 뽑으면 안 될까요? 어휴 어휴. 그치. 어휴, 또 빠졌어? 아, 느엘아! 아, 아, <laughs> 저, 아, 아, 저 어떡해. 아, 저. 야, 너 앞으로 다이아 전부 다 나한테 맡겨. 안 되겠다. 이쪽 길이 아니야? 잘못 왔어? 이쪽이야? 역시 자연의 것은 누구의 것도 될 수 없나 봅니다. 까지 말고 이 새끼야! 내 건 될 수 있으니까 나한테 갖고 와. 아, 느엘아. 너 진짜 그러면 안 돼요, 느엘아. 앞으로, 앞으로 느엘이가 그 하는 거 있잖아. 다이아는 전부 다 압수다. 알겠지? 느엘이 주지 마, 니네, 진짜로. 어떻게 하면 좋죠? 여러분들 혹시 여기서 뭐 집에 아기가 있는 분 계신가요? 자식 그 양육을 해보신 분들 어떻게 하면은 저 느엘이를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 느엘이가 달라졌어요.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 메가 답이에요. 그쵸? 메가 답이다. 저도 그 말에 격하게 공감합니다. 아, 인지를 소환하라고. 아, 그렇구나. 다이아 여섯 개니까 음, 지금까지, 지금까지 잃은 게 총 몇 개냐? <laughs> 맞습니다. 저 계좌. 어, 네가 계좌식으로 말하면은 그 널 낳은 사람이 개란 뜻이겠네, 그치? 너 내 욕하는 거지 지금. 어휴, 돼지 우리에서 잔다. 음, 나쁘지 않은 생각이에요. 그럼 내가 거기서 널 어떻게 찾아? 누가 우리 아들인 줄 알고 내가 밥을 주냐고.
아이고, 느엘아. 잠깐만, 잠깐만. 어, 상시 대기 중. 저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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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매니저, 인지 매니저. 오케이, 좋아요. 예. 느엘아, 형 방송에 지금 인지가 매니저야. 네 실친이 지금 매니저라고. 인지 사지를 찢어버릴 거야? 네가 그런 말할 처지가 아니야, 지금. 느엘아. 그런 말할 처지가 아니야. 지금 너는 지금 인지한테 그냥 이런, 너는 지금 인지한테 목이 지금 졸려 있어. 너는 지금 거기서 함부로 하면 안 돼. 네 목에다 지금 칼을 갖다 대고 있다고 지금. 어? 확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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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어디야? 오케이. 이쪽 길이죠, 이쪽 길. 길 안 잃어요. 이게 한 길로 돼 있으니까 길을 잃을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저는 이렇게 쉽게 막, 막 길치 길치 그러는데 저는 길치입니다. 근데 길치가 여러분들 그렇게 나쁜 건가요? 아니에요. 길치는 말이죠, 정말 여러분 다르게 생각해 보시면은요, 늘상 다니던 길이 아닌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가지 못했던 곳을 저는 가볼 수가 있어요. 언제나 새로운 마음으로, 신비한 마음으로. 그렇지. 새로운 곳에 도전하는 그 정신, 그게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정신, 길치 정신. 그런 게 필요. 다 왔네. 다 왔어. 바로 코앞이네. 저기네. 자, 그렇죠. 콜럼버스도 길치였죠. 그래. 자, 신전 정면에서 신전 정면에서 여기 아니잖아. 이게 자, 좌표 안 봐도 된대요. 여기 신전 정문에서 여기로 천좌표로 가면 된대. 신전 정문 여기죠. 어휴, 어휴, 맵이 넓어져서 그런가. 지금 그 가급적이면은 그 바로바로 그 동물들 안 쌓이게 좀 잡자. 거기 너무 쌓아놓으면은 그 이게 서버에 렉을 유발해요. 그러니까 그 알겠지만 가급적이면 잡아주시는 게 사실 모든 비제이한테 서로 피해를 안 끼치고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가급적이면 거기 동물들 좀 가급적이면 살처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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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씨, 씨. 잠깐만, 맞다. 이거, 이거, 쓰, 이거, 이거. 자. 자, 참고로 코코코코, 그러 좋아요. 갑시다. 선물. 괜찮아. 아직 새 거야. 아직 새 거, 아직 새 거. 그리고 길 들여놓는 거야, 길 들여놓는 거. 자.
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춘향님 쪽에 지금 가고 있는데 뭐 못 들으실 수도 있고 들으실 수도 있고 일단은 갈게요. 저 가요. 나 간다. 간다. 자, 뭐 방송을 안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갔다 혹시 막 긴장하고 그러진 마세요. 그 착한 사람이니까. 자식 입양이요? 그게 입양 간다고 해서 그 그게 바뀌진 않아요. 그게 그 피는 물보다 진하다 그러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어디지? 내가 길을 잃은 거야? 춘향님 좌표 엑스 마이너스 삼천오백 정도 뭐야? 아까는 X좌표 마이너스 천에 Z좌표 이백오십쯤이라며. 야, 이 씨발로마님께서 별풍선 정말 감사합니다. 야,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어. 흔적이 없어. Z 이백오십 맞췄고요 지금. X좌표 마이너스 천, Z좌표 마, 이백오십. 없어. 거짓말이었어. 여기 없잖아 아무것도. 이춘향, 그녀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 도대체 그녀는 이곳의 좌표를 말해놓고 어디 몰래 숨어서 사는 걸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춘향이 말입니다. 어디로 도망갔는지를 알고 있다는 채팅창에 제보가 있습니다. 좌표 마이너스 삼천오백에 있다는 채팅창에 제보를 받고 비제이 기미티에 여기서 포기합니다. 가지 말자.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저희 갔다가는 방송이 끝날 것 같아. 여러분 뭐 굳이 안 봐도 상관없죠? 너무 멀어. 에휴, 너무 멀어. 지지, 지지. 부족이나 좀 봐요. 이렇게 하자. 갈까 말까. 여러분들이 결정하세요. 갈까 말까. 가요 말아요.
왜 이렇게 마음이 안 맞아요? 여러분, 빨리 지금부터 여러분들 의견 조율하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막 중구난방으로 움직이니까 지금 비제이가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거 아닙니까? 빨리 통일하세요. 통일할, 통일할 때까지 방송 안 해. 통일시키세요, 빨리. 나, 나, 나 지금 잠깐, 나 삼 분 동안 잠깐 쉬고 있을 테니까 통일시키세요. 담배 피는 거 아니거든? 뭔 담배야, 담배는! 어, 내가 담배 핀다는 증거 있어? 어? 사람이 그렇게 막 몰아가는 거 아닙니다. 어? 빨리 갈까 말까 딱 정해, 딱 정해, 딱 정해. 뜨거. 빨리요, 빨리. 아, 그거 하나 의견 조율을 못해요. 서로 이렇게 막, 어? 간다고 가지마, 가지마 올라오잖아. 가지마, 가, 어? 아휴, 참. 아, 통일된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사람들이. 가요, 가지마요. 아, 거참, 사람들, 거참. 마침 이것도 꺼졌네. 잘 멈췄네. 응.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반 정도 고민했어요, 반 정도. 어휴, 쟤 떨어질 뻔했네. 자, 아무튼 빨리. 음, 좋다, 좋아. 이야. 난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는 거지. 앞으로 방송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겠어. 그래. 사람이 많으면은 배가 산으로 간다 그랬어. 음. 투표하자. 진작에 할걸. 투표하자. 자, 봅시다. 투표. 새 투표. 가? 응. 노. 간단하다. 좋다. 등록하고. 단지님께서 별풍선 열한 개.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laughs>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방송에 보이기 되게 좋네. 자, 투표. 오케이, 가자. 가자.
좋아요. 지금 막상 막하야, 지금 막상 막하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응 가, 가자가 많아. 가자가 지금 많아지고 있어. 칠십오 명 따라잡고 있지. 지금 몇 명? 이십 명 차이나. 이십 명 지금. 노, 지금 가지 말자는 의견이 지금 이십 명이 지금 적어요. 오, 오, 앞서 나가. 지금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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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따라잡, 따라잡혀, 따라, 따라잡혀, 따라잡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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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잡힌, 잡힌, 잡히지 않는가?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음번에, 다음번에 멈출 거예요. 다음번에. 마지막 투표입니다, 지금. 마지막 투표. 삼, 이, 일, 영. 투표 마감. 결과는 투표 참여자 총 이백사십육 명. 하나, 둘, 마지막 투표자가 임프룸 씨예요. 하나, 둘, 셋. 백삼십팔 명, 오십육 퍼센트, 오십육 점 일 퍼센트의 확률로 지금 가자고 하네요. 가자. 투표 마감. 투표 발표. 음, 됐어. 가자. 먼 길 가자. 가자. 그래. 이춘향 보자. 가자. 가자. 어디라고? 마이너스 천삼, 마이너스 삼천오백이라고? 가자. 가자. 마이너스 삼천오백. 비 맞으면서 가자. 여러분들 그냥 노래 듣고 계세요. 편하게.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듣고 싶은 노래 있냐고. 그 노래 들으면서 갑시다. 노래 들으면서 편안하게. 어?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노래 들으면서 가면 돼. 어? 문외? 차라리 집으로 가는 게 더 빠르겠다. 내 생각도 그래. <laughs> 내 생각도. 모드 에이엠알? Primary. 깜짝이야. 잠깐만. 근처에서 뭐 먹는 소리가 나? 자, 뭐야? 아, 깜짝이야! 어, 저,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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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뭐지? 여기서 뭐해? 저거 봐! 뭐 구경, 왜 따라와? 네가 피카츄야?